Oh, ooh.
Yeah, I've seen that go down.
I know.
Take a left.
오늘도 날씨는 화창합니다.
I feel so low.
They don't read. Okay.
다 같이 H마트
Wait for me.
Their cars are high
플레이노 쪽에 있는 아리 가려고 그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Here comes suspension.
오늘 플레이노에 있는 아리에 점심 먹으러 나왔어요. 아빠랑 이제 우리 아들이랑 조만간에 가거든요. 그래서 누가 꺼지래? <laughs> 아, 소? 아니거든?
No.
반찬이 또 변하셨네. 아빠가 승현이 좋아한다 앞에다 놔뒀네. 하나 더 달라 그래야 되겠다. 육개장, 우거지 갈비탕. 달라스에서 육개장 최고, 최고. 그지? 우거지 갈비탕인데 다 잘라주셨어요. 감사하게도.
You want some pickle?
여기가 고깃집이라서 이런 고기, 저는 원래 안 먹거든요, 잘.
Dressing.
근데 우거지 갈비 이거 갈비 진짜 고기 다 잘라주셨어요. 통짜갈비 3개가 나왔어요.
You have to go grocery shopping?
그리고 육개장도 고기 국물 베이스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Oh yeah, she has to go ASAP.
I feel like I'm in the Korean night parade.
이거 진짜 맛있어. 우거지 이거 너무 맛있어요.
All right.
여기 쌀 하나 사가야 되겠다.
Wait, are you actually recording?
쌀 사가야 돼. 승현아, 엄마 저거 좀 갖다 줄래? 어? 족발 있나? 여기 족발 괜찮거든.
Yeah,
족발 있다. 하나 사가야 되겠다.
Yeah.
Mushroom.
진짜. 이거 새로 들어왔네? 또래오래?
You need two of them? 두 개?
저기보다 20전 더 싸네. 캐롤톤보다.
됐어?
아니, 이거 사가려고 그러는데 이거 헤어룸 말고 또 다른 데 거 없나?
어, 엄청 싸네.
했어.
Oh, you did? Whoa, they added this whole freezer thing? Yeah. American. Yeah. Mexican. Oh, boy. Are these map?
이런 데 너무 비싸.
여기 좋은 거야?
좋은 것도 있는데 overprice.
Not bad.
아, 근데 overprice야. 살 필요 없어.
You gonna get hair?
아니, 엄마는 필요 없잖아.
Where did Appa go?
몰라. 아, 그거 가지러.
뭐?
저거. 엄마 거. 네 고등어 가지러.
I don't know if it works or not.
진짜 요새는 보면 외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와요. 한류는 한류예요. 뭐 왔다, 저거.
What?
저거 봐. 너 저거 하는 거. 언제 하냐고, 그지? 아, 택배가 여기서 하나 보다, 요새.
When I'm in this car.